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이번에 할 서폿은 코그모 서폿. 내가 한번 method 연기해볼까? 바보 연기 한번 해봐? 음파 맞춰야지. 오케이. 이러면 인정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내가 이거 이즈가 앞으로 쏠리게 잘 유도하긴 했는데 좀 아쉽긴 하다. 근데 mana가 없는데. 오케이, 일단 난 해줄 수 있는 거 다 했어. 오케이, 타워도 제가 어그로 잘 뺐고요. 오케이, 이건 맞아야지. 비전 써라. 비전 쓰라 했다. 아, 미안해 미안해. 근데 피 많이 갈긴 했어. 이러면 닐라가 나중에 들어가서 그냥 원콤 낼 수도 있거든? 그래, 리신이 착하다 야. 그렇게 뭐라 뭐라 했는데 그래도 결국에 가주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오케이, 이거지 이거지. 맛있구만. 까비. 생각보다 딜 잘 나오죠? 아우! <laughs> 저거 안 가고 칼 2개 사거나 아니면 칼 2개 사고 칼 하나에다 톱날 업그레이드 했으면 이거 우리 둘 다 죽었다. 닐라랑 코그모랑. 오케이, 비전 빠졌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같이 가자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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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유미 귀여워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까비. 와, 저걸 하나도 안 맞았네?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일단 난 살긴 했는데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좀 아쉽긴 하다. 내가 mana가 좀 딸렸다. 잠시만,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시만요. 이거 느낌이 좀 안 좋아요. 오케이. 트런들은 다행히 좀 약하네. 오케이, 나이스. 와, 이거 치감 간 게 신의 한 수 같은데? 치감 안 갔으면 살짝 위험할 뻔했다. 좋았다, 좋았다. 리신궁 좋다. 나이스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리신궁 좋았어. 아, 까비. 좋았다, 리신아. 음파 좋았어, 음파 좋았어. 아, 드디어 해주네, 리신이. 아, 나 진짜 우리 팀에 정글 없는 줄 알았잖아. 트런들 방금 여기 어디 있었는데? 이 음침한 녀석 어디 갔지? 여기 있나? 아, 저기 있었네. 요놈 새끼 봐라, 이거. 아주 귀여운 새끼네, 이거. <laughs> 트런들아, 살 수 있을 것 같아? 아, 살만하네. 이속 개빠르긴 하다, 쟤. 아, 이러면 럼블궁 빠진 거라서 우리 기분 좀 나쁘긴 한데 제가 또 한번 찍기 맞춰볼게요. 여기. <laughs> 이러면 이득이지. 이러면 럼블궁이랑 이제 트런들 텔이랑 교환한 거기 때문에 아, 이러면 순위 타산이 또 맞지. 오케이, good. 좋아요. Keep going, keep going, keep going. 와, 저걸 안 맞아? 잘가. 잘 가라고 이 자식아. 아, 이 자식 잘 피하네 왜? 아이고, 나 죽겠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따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씨, 개빠르다 진짜. 와. 아, 좀 빡세긴 하네.
더블 킬.
나이스. 마무리 좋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맞교환 좋았어. 야, 용용용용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그거 더 미는 거 의미 없다고! <laughs> 야, 이걸 죽어?
제압되었습니다.
용가면 어디 덧나냐? 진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일단 궁 맞았고. 오케이, 깔끔한 마무리. 아, 내가 살아있으면 일단 지진 않긴 해. Good. 와, 코그모랑 닐라 캐리다 이거는 진짜. 아, 아니 근데 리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거 진짜?